네, 안녕하십니까. 한중특장 빡대리입니다. 오늘은 맥센 8.8에 원바디 차량을 장착을 했습니다. 이 원바디 차량은 이제 보온재 판넬 50T짜리를 사용해서 보온이 가능한 냉장 제품을 실을 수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서브 냉동기를 장착을 했고요. 뒤쪽에 에바를 장착을 했고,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이시는 대로 이렇게 앞판 매립형으로 서브 냉동기가 들어가 있고요. 바닥은 조르다레일 4줄이 깔려 있고요. 양쪽 사이드에 이트랙 고정식 할 수 있게, 그리고 날개 쪽에 이트랙 매립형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뒷판 이렇게 에바 달려 있고요. 천장에 매립등 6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잠금 장치는 윙캐치 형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저희 공구통 하나 들어가 있고요. 뒷문 또한 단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서스판이 들어가 있고, 네, 스케이트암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서브 냉동기 에이텍 제품 TU1200 매립형 하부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앞판 전체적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뭐 다들 아시겠지만은 우리나라 규정이 현재 화물차는 13m, 폭은 2500, 높이는 4m를 넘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부 폭은 판넬이 50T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2380이 되어 있고요. 높이는 2500, 그리고 지금 현재 차량은 맥센 8.8이기 때문에 최대 폭인 9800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맥센 8.8은 200리터짜리 연료통이 2개, 그리고 요소수 1개가 들어가 있고요. 윙 유압 실린더가 들어가 있습니다. 앞바퀴는 295 사이즈가 들어가 있고요. 뒷바퀴는 구동축은 265 70R 19.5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원바디 차량 판넬 제품 같은 경우는 바닥도 단열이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단열이 돼서 일정 온도를 유지해 줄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땅 내부도 이렇게 보시면 온도 기록계도 매립형으로 장착을 했고요. 뒤쪽에 히터 들어가 있고요. 오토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깔끔한 판넬 원바디 차량에 맥센 차량 함께 봤습니다. 이렇게 뭐 냉동 차량, 판넬 원바디 차량 뭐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언제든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 특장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한중특장 빡대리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